이보선의 유승범입니다.
어차피 아무도 몰라 이런 이야기해도.
글쎄, 모른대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이보선입니다. 물론 제 이름이 이보선은 아니고요. 이 프로그램 이름이 이상한 보컬 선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졸지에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앞글자를 따니까 이상한 보컬 선생, 그래서 이보선이 됐습니다. 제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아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긴 할 거예요. 그런데 92년도에 그 드라마 주제곡 불러서 말이 많은데 13주 맞듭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저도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서태지랑 이렇게 막 경쟁하고 그랬었는데, 그때 저랑 같이 프로그램 이름이 가요톱10이라는 프로였는데, 경쟁했던 가수들이 우리 태지 씨, 서태지와 아이들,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그 다음에 우리 걔 누구죠? 우리 이덕진 씨,
내가 아는 한 가지.
그 다음에 또 블루라고 민종 씨하고 손지창 씨가 같이 그 팀 만들었던 팀도 있었고,
너만을 느끼며 달콤한 내 사랑을 전할 거야.
그 다음에 조정현 씨라고 슬픈 바다는 불렀던 정현 씨, 승훈 씨, 그 다음에 내가 방송 마무리할 때쯤에 그때 건모 씨가 신인으로 막 들어왔었어요. 핑계라는 노래 아마 불렀던 것 같은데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그때도 까맸어요. 지금 많이 하얘진 거지. 하여튼 그렇게 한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방송 활동을 하고서 저는 이제 제가 원래 꿈꿨던 본업인 그 작곡 편곡으로 이제 갔는데, 많은 분들이 저를 만나시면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 중에 대부분이, 아니 그 노래 한 곡만 히트하고 사라져버렸어. 더 하지 그랬어. 그런 말씀을 자꾸 하시니까 저는 되게 섭섭해요. 왜냐면 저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수가 꿈이 아니라 음악, 뮤지션, 그러니까 작곡자, 편곡자가 되는 게 꿈이었기 때문에 제 길을 갔는데, 지금도 저를 만나시면은 반갑다고 말씀하시면서 아, 왜 그때 한 곡밖에 히트 안 하고 사라졌어라고 사라진 가수 취급을 하시는데 섭섭합니다.
자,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컬에 관한 이야기를 재밌게 한번 해나가고 싶어요. 그래서 메인 꼭지는 보컬 트레이닝으로 갈 거고요. 그래서 어린 학생 한 분, 그 다음에 우리 시니어 프로 지향하시는 분 한 분, 이렇게 대략 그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보컬 트레이닝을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학생들에 맞는 유형의 보컬 트레이닝을 가볼 거고, 그 다음에 시니어는 약간 달라요. 발성이나 기교나 결국 노래를 대하는 그 방식과 지향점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 현업에서 활동하는 프로 프로듀서들은 어떠한 방식과 관점으로 트레이닝을 하는지 그 과정을 제가 여과 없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는 소위 말하는 학원이라는 데를 가보신 분들도 있을 테고, 보컬 트레이닝을 받아본 경험도 있으실 테고, 물론 아닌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데 실제 프로듀서들은 어떻게 가르치나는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키웠던 가수들을 키우던 방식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그 트레이닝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정말 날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시고 나서 야, 실제는 저렇게 하는구나. 그런 과정을 제가 보컬 트레이닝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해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재밌긴 하지만 나는 프로로 노래할 것도 아닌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에 아주 멋진 팁이 하나 있는데, 노래방 스타 되기. 근데 그거 아세요? 그 노래방에서 100점 맞는 거랑 노래 실력이랑 진짜 상관없어요. 진짜. 이거 왜 그러냐면 제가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아무튼 그 사장님들 있잖아요. 그 가게의 사장님들이 이 기계 세팅할 때 좀 부탁을 좀 해요. 우리 집은 점수가 좀 높게 나오게 해달라. 그러면 기본이 적게 나오는 게 91점 막 이래. 그래서 그 점수 가지고 내가 낫니 네가 낫니 그러시는데, 죄송하지만 노래 점수와 실력과 별 상관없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래방 스타 되기라는 타이틀을 제가 왜 걸었냐면 스타 되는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뭐냐면 노래 점수와 상관없이 그 사람 진짜 노래 잘하더라. 노래방에 같이 갔는데 정말 멋지게 노래하더라. 스타 같더라. 라는 느낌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과정, 트레이닝 과정을 통해서 가르쳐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노래방 가셔도 그냥 막 적당히 노래하고 나오시지 마시고 내가 가수다. 내가 너희들에게 희애를 베풀어서 한 곡 불러주마 라는 느낌을, 자신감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오면 틈틈이 음악 산업계에 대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꼭지를 제가 넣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제 음악 프로듀서도 하고 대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 자녀분들이 있잖아요. 데리고 와서 우리 애가 노래하려고 그러는데 시켜야 되냐 마냐. 그 다음에 학생들 중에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강남에 어디 학원이 잘 가르치느냐, 그 다음에 길거리 캐스팅을 당했는데 좋은 일이냐 안 좋은 일이냐. 그리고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요. 어디 캐스팅 됐다 그래가지고 갔다가 소위 돈은 돈대로 다 날리고 시간 날리고 그렇게 좀 상처를 받는 분들이 의외로 주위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자제분들 데리고 오면은 여러 가지 상담을 해드리게 되는데 그때 제가 깨달은 거예요. 아, 일반인들이 우리 여러분들께서 음악 산업계에 대해서 너무 모르다 보니까 가끔 잘못된 실수나 선택을 하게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음악 산업계의 실체, 상업화되어 있는 이 음악 산업계의 실제 모습을 제가 낱낱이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물론 이 내용 중에는 저의 그 주장도 좀 많이 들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팩트 부분에서 저의 주관에 의해서 잘못 왜곡되는 정보를 드릴 수도 있을진 몰라요. 이건 제가 무슨 말씀으로 드리냐면 의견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다. 똑같은 것을 보는데. 그래서 아마 제가 드리는 말씀에 대해서 현재 음악 산업계에 종사하는 분들이 봤을 땐 야, 그건 좀 다르지 않냐? 라든지 야, 유승범, 너 우리랑 같은 식구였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분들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음악 산업계는 아주 건강하게 크게 잘 자랐고 지금 튼튼합니다. 그래서 우리 보시는 분들이 실체를 정확히 알고 조금 나은 방향으로 의견 제시도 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서로 마련해봐도 괜찮아요. 제가 이 부분을 통해서 정말 몇 가지 깔려고 그러는데 그 뉴스 보니까 우리 그 무엇이냐, 그거 말이야, 그 애들한테 말이야, 그 술집 차려주고 뭐하고 막 그래가지고 쓸데없이 그 <clears throat> 몇 푼 번 거 가지고 말이야 까불고 그래가지고 지 본업하고 상관없는 짓 하고 이제 그렇게 된 일들이 왜 벌어지겠어요? 이게 우리 음악 산업계가 뭔가 좀 자성도 하고 그 방향 정립을 좀 바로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자란이란다. 그 나아간 우리 뮤지션들은 그런 실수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잘 강화시키고 발전시키고 해서 훌륭한 뮤지션이 되라는 의미도 담겨 있으니까 한번 음악 산업계 제가 살벌하게 한번 날려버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고 많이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은 뭐 제 뮤지션의 일상을 좀 다루라고 해놨는데 여기 보니까 뭐 살아가는 얘기도 하고 뭐 요리도 하고 먹방도 하고 뭐 주위에 이상한 사람 불러서 같이 웃겨보라 그러는데 웃기는 사람은 많긴 한데 저도 이런 꼭지들을 넣어서 좀 이상하게 만들어 달라 그래서 제목이 뭐 이상한 보컬 선생인가 봐요. 그래서 그냥 보컬 트레이닝이 주가 되지만 제가 살아온 과정에 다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뮤지션으로서의 저의 일상, 제가 관심 있는 부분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이 있다면 같이 공유하는 그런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가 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보컬 트레이닝에서 학생 부분하고 시니어 부분이 있는데 그 여러분들 중에서 보시다가 아, 나 저분한테 한번 배우는 과정을 같이 하고 싶어, 그런 마음이 드시는 분이 있으면 한번 신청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연이 닿으면 같이 한번 만들어가는 그런 기회도 가져봅시다.